반갑습니다. 리형섭입니다. 다가오는 주말 오랜만에 K리그2 경기가 펼쳐집니다. 이번 주말 재밌는 경기가 아주 많습니다. 특히 올 시즌 승격을 노리는 팀들의 매치업이 상당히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는데요. 자칭 K리그2 매니아 저 리형섭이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제가 주목하는 경기 3경기 있습니다. 먼저 1위 부천과 5위 서울이랜드, 2위 인천과 6위 부산, 3위 전남과 11위 수원이 맞붙습니다. 그야말로 승격을 위해서 한치의 양보도 할 수 없는 팀들의 맞대결인데, 그럼 한 경기 한 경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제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의견이 들어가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 일단 제가 주목하는 경기는 역시 제 고향 부천 경기 아니겠습니까? 사실 K리그2를 줄곧 즐겨보시는 분들 다 알아. 부천은 원래 리그 초반에 잘합니다. 승승장구하면서 1위도 찍어보고, 그런데 여름부터 슬슬 성적이 내려가면서 시즌 후반에는 플레이오프를 나가느냐 나가지 못하느냐의 패턴, 이게 반복이었거든요. 근데 올해 부천을 제가 주목하는 이유는 용병 너무 잘 뽑혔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정말 높은 수준의 용병이 갖춰졌고, 바산이 이미 작년에 검증했습니다. 티아깅요, 몬타뇨, 갈레고까지. 저는 티아깅요는 아직 조금 지켜보는 입장이거든요. 근데 몬타뇨는 골을 많이 넣는다기보다도 약간 연계하는 플레이에 중점을 두는 안정감이 있다라고 친다면, 대박은 역시 갈레고입니다. 갈레고가 강원과 제주를 거쳐서 이제 부천에 왔는데, 사실상 제 옷을 맞는 느낌을 이제 부천에서야 찾았다는 느낌. 그리고 그동안에 이제 갈레고는 좀 아쉬웠다고 한다면 부천에서는 과감하게 슈팅을 때리는 플레이가 굉장히 좋거든요. 또 바사니와 갈레고, 이 어렸을 때부터 이 브라질에서 축구로 맺어온 인연 아니겠습니까? 그 인연이 부천에서도 계속되고 그 둘의 시너지 효과가 점점 더 이제 발휘될 건데, 정말 좋습니다. 올 시즌 역시 바사니보다도 갈레고가 더 기대가 되고요. 또 부천의 수비도 주목해야 됩니다. 올 시즌 울산에서 좋은 활약 펼치고 있는 서명관 선수, 또 우리 부천 출신 아니겠습니까? 우리 그 이영민 감독의 그 어린 수비수들을 캐치하는 능력이 또 좋거든요. 올해도 주전으로 나서고 있는 홍성욱, 이상혁, 이재원, 2001년, 2002년생들인데 움직임 좋습니다. 그러나 이 어린 나이의 패기로 부천의 수비를 책임지고 있습니다만 역시 연륜은 무시할 수 없다. 경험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한번 무너지면 그대로 확 무너지는 그런 조금 불안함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또 우리 구자룡 영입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신구 조화, 수비에서의 신구 조화가 또 기대가 되고, 구자룡 선수는 이제 경기 외적으로 또 그 베테랑만이 갖고 있는 경험을 또 전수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작년에 부천이 답답했던 게 선제골을 넣으면 바로 잠그는 전술을 많이 보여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팀한테 끌려다니고 동점골 먹히고 역전골 먹히면서 경기를 벌이는 경우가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올해는 달라졌습니다. 확실히 달라진 게 새로운 용병들을 주축으로 공격적인 축구 구사하는 거 너무 마음에 들고요. 벌써 4경기에서 8득점이에요. 그 공격력이 좋다는 서울 이랜드도 지금 7득점에 그치고 있거든요. 우리가 지금 부천에서 앞서고 있고 청주전에서 특히 2점 먼저 뽑고 페이스 조절하다가 청주한테 한 골 먹혔잖아요. 근데 우리가 바로 공격하면서 추가골 넣었단 말이에요. 그 뜻은 뭐냐면 우리는 일부러 공격 안 하고 페이스 조절한 거다. 우리가 공격하면 바로 골 넣을 수 있다라는 걸 이제 보여준 거란 말입니다. 작년에 부천과는 판이하게 다른 게 이번 시즌 상당히 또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고요. 여전히 수비가 불안한 거는 맞습니다. 매 경기 실점하고 있고요. 특히 0대2로 패배한 부산전에서는 빠른 스피드와 수려한 발재간을 갖춘 이 부산 용병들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하면서 맥없이 무너졌어요. 그래서 이번 이랜드전도 불안한 게 사실입니다. 에울레르와 빼드링요의 이런 발재간 또 스피드, 부천의 수비들이 과연 잘 막아낼 수 있을까? 그리고 원정이다 보니까 이영민 감독이 김도균 감독의 공격 축구에 맞서서 과감한 전술보다도 안정적인 전술을 택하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을 해보거든요. 그러면 이런 측면에서 바로 이랜드 얘기도 할 수 있죠. 우리 서울 이랜드 공격 축구하면 역시 김도균 감독 아니겠습니까? 서울이 말씀드린 것처럼 4경기에서 7득점, 특히 수원전에서는 4골이나 뽑아 넣으면서 역시 공격적인 축구를 제대로 구사하고 있는데, 그러나 서울 역시 수비에서의 불안함은 감출 수가 없습니다. 매 경기 실점하고 있고요. 특히 제가 서울 이랜드는 볼 때마다 너무 불안한 게 빌드업을 수비에서부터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수비에서 빌드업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면서 앞으로 쭉쭉 뻗어나가야 되는데, 이 압박이 강한 팀을 만나면 수비에서 올라오는 패스가 상대방의 압박에 막혀버리면서 그대로 공격 기회를 내준단 말이죠. 이러한 문제점이 일단 인천전에서도 잘 나타났고, 이번에 수원 코리아컵에서도 보면 이제 계속 수비에서부터 빌드업을 시도하는데 그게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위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이게 수비의 핵심인 오스마르 선수가 없기 때문에 이 빌드업을 이끌어가는 오스마르 선수가 중심을 잡아줘야 되는데 지금 그게 좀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봐요. 근데 롱볼로 가자니 전방에서 받아줄 선수가 또 마땅히 없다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수비에서 결국 빌드업을 해야 되는데 그 점이 서울은 굉장히 불안하다. 그래서 우리 부천이 또 이 바사니와 갈레고, 몬타뇨 이런 선수들이 전방 압박 들어가면은 또 서울 이랜드의 수비가 또 우왕좌왕하면서 이 실점 기회를 분명히 내줄 수 있다. 그러나 이 서울 같은 경우는 수비에서의 불안함을 또 강력한 공격으로 커버를 하고 있거든요. 제가 인천전 보면서 느낀 게 빼드링요와 에울레르 이 선수들이 발재간 좋고 스피드 빠르지만 결국 이 선수들을 또 강하게 압박하면 흥분해.
그러면서 이 선수들이 자제력을 약간 절제력을 잃는 듯한 모습, 특히 에울레르가 그런 모습이 많이 보여줬어요. 굉장히 많이 흥분을 했는데 그 점을 잘 이용하면 이 둘도 잘 막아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울레르 선수는 이제 넓은 시야와 또 패스도 정확하고요, 슈팅도 좋고요, 스피드도 있는 선수고, 또 페드링요, 또 빠르게 또 돌파하는 그 쇄도하는 모습이 아주 무섭거든요. 또 아이데일의 정확한 발 끝, 그런 것들을 보면 이 부천으로서는 상당히 부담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서울도 선수층이 젊은 만큼 기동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중앙 그리고 이 양쪽 사이드에서 올라오는 움직임이 상당히 또 매서워요. 그런 점들이 이 부천에게는 상당히 부담이 될 수 있다. 그러나 이제 이 감독들의 상성을 또 얘기해보자면 작년에 부천이 이영민 감독의 부천이 김도균 감독의 서울 이랜드에게 단 한 번도 지지 않았습니다. 세 번 만나서 2승 1무거든요. 그 스쿼드로도 안 졌어요. 부천이 그 작년 스쿼드로도 안 졌는데 올해 더 좋아졌단 말이야. 그러면 과연 질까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기느냐, 부천이 서울 이랜드를 어떻게 잡아먹느냐의 문제지 우리가 서울 이랜드한테 질 것 같지는 않다. 누가 골을 넣을까, 바산일까, 몬타뇨일까, 갈레골까, 이런 문제지. 글쎄요, 이번 경기에서는 우리가 또 부천이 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영민 감독의 또 노련함이 목동에서도 그대로 또 놓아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자신 있게 한번 말씀드리고요. 다음은 가히 조성환 더비라고 할 수 있는 인천과 부산의 맞대결이 인천에서 펼쳐지는데요. 작년에 조성환 감독이 인천에서 그만두고 부산으로 가지 않았습니까? 근데 공교롭게도 인천이 K리그2에 오면서 이 조성환 감독의 맞대결이 성사됐습니다. 오랜만에 인천으로 오는 조성환 감독이니만큼 또 감회가 색다를 텐데, 인천이 원정에서는 성남전에게 역전패를 당했습니다만 홈에서는 벌써 3연승입니다. 그래서 4연승 가도를 또 이어나갈 수 있을지도 귀추가 주목이 되고, 제가 인천 윤정환 감독의 전술 딱 보니까 간단합니다. 발빠른 제르소를 이용해서 상대방 수비 휘저어주고, 기동력 빠른 풀백을 이용해서 오버래핑 치면서 깊숙이 파고 들어주고, 또 중앙에서는 이명주 선수가 볼도 커트해주고 또 패스도 뿌려주고 또 무고사가 마무리 지어주는, 이게 사실 굉장히 간단하지만 또 막기가 어려운 건 사실이거든요. 무엇보다도 인천의 조직력이 너무 좋아졌어요. 작년에 인천과는 정말 판이하게 다른, 그리고 패스뿐만 아니라 선수들의 그 마음가짐 역시 필드 위에서 잘 나타난다고 생각하는데, 특히 무고사에 대한 압박이 점점 강하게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천이 제르소를 이용해서 다양한 공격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제르소가 K리그2에서는 사실 초반에는 조금 아쉬웠습니다만 이제 성남전에서 골 넣고 점점 K리그2에 적응을 하면서 빠른 드리블과 이런 것들을 잘 보여준단 말이에요.
여전히 제르소는 마무리가 아쉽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빠른 드리블을 통해서 공격을 창출하는 거는 인천에게 있어서 굉장히 또 긍정적인 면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제르소를 이용한, 그리고 이제 나중에 바로우 선수까지 더 적응을 한다면 이 두 선수가 양쪽에서 펼치는 그런 시너지 효과가 또 인천으로서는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인천의 약점을 한번 생각해보면 결국 같은 패턴으로 골문을 두드리고 있어요. 그게 지금까지는 홈에서는 먹혔습니다. 근데 원정에서는 성남전을 보면 완전히 내려앉은 팀을 상대로는 이게 조금 답답한 축구로 흘러가거든요. 그렇다고 뭐 뾰족한 수가 없어요. 사이드에서 뭐 크로스 올리고 사이드에서 돌파하는 거 말고는 중앙으로 뭔가를 해줘야 되는데 또 그럴 만한 선수들이 좀 없다는 게 일단 인천에서는 조금 그런 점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라는 점이고, 부산의 조성환 감독은 오히려 전술이 더 단순하죠. 그냥 롱볼 때려주고 크로스만 주구장창 올려주고 거기서 하나 걸리면 골까지 뽑아내는 패턴인데, 일단 조성환 감독 무조건 3백 쓰지 않습니까? 이동수, 조위제, 장호익 이 선수들 일단 올해 시즌 초반에 움직임 좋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인천에서 활약했던 오반석 선수가 또 부산으로 갔단 말이죠. 물론 인천전에서는 바로 나올 것 같지 않습니다만 이러한 베테랑의 경험이 이제 부산의 수비를 좀 더 견고하게 만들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다만 장호익 선수가 이번에 그 코리아컵에서 부상을 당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어떤 선수가 또 이 센터백을 잘 메꿔줄 수 있느냐, 이게 또 하나의 변수로 작용할 거라고 보고, 어쨌든 부산의 가장 큰 약점은 조성환 감독의 전술 유연성이 좀 떨어진다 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번에 코리아컵에서 부산이 부산한테 졌잖아요. 근데 사실 말도 안 되는 거죠. 아니 K리그2 팀이, 예, 뭐 물론 제가 부고경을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아니 명색이 그래도, 예, 그리고 프로인데, 그래서 이러한 패턴이 조금 아쉽다. 안 먹히는데도 계속해서 똑같은 패턴으로 공략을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역전패까지 당했다 라는 점. 그러니까 조성환 감독은 플랜 A는 만들었을지언정 그게 막혔을 때 플랜 B로 가야 되는데 그 플랜 B가 마땅하게 없는 느낌입니다. 다만 제가 부천전 지켜본 바로는 그 플랜 A가 제대로 먹히기만 하면 상당히 또 날카롭거든요. 특히 부산도 용병 너무 좋아요. 곤잘로 이 선수 실제로 보시면 신체 조건 굉장히 좋고요. 생각보다 발도 빠르고 무엇보다도 공을 잘 따요. 세컨 볼 따주면서 그 페신과 그리고 사비에르 그리고 또 빌레로 그 선수들이 볼을 잘 받아주면서 이 골까지 들어가고 공격도 몇 개 해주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매섭고 페신이나 뭐 아까 말씀드렸던 빌레로, 사비에르 이런 선수들 굉장히 발도 빠르고요. 또 스피드도 좋고 용병은 좋단 말이에요. 확실히 선수층은 좋은데 다만 그 전술이 만약에 파괴당했을 때 다른 전술이 과연 나올 수 있느냐, 그러한 것들이 부산의 약점으로 작용할 수 있다. 단순히 그냥 곤잘로만 보고 크로스만 올려주는데 곤잘로가 꽉꽉 묶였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점은 한번 부산의 입장에서는 좀 생각해 봐야 될 문제고, 그렇다고 부산이 막 오밀조밀한 패스 플레이로 상대방 축구를 뭐 이렇게 무너뜨린다? 이것도 조금 기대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약간 그런 거가 있다. 그리고 인천 같은 경우는 무고사가 이번에 A매치에 나갔기 때문에 주말에 바로 선발로 나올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무고사가 벌써 인천의 6골 중에 3골을 터뜨렸어요. 게다가 도움도 하나 있고, 이 무고사가 없는 인천 과연 누가 메꿔줄 수 있느냐, 또 이번에 또 변수라고 저는 봅니다. 부산의 조성환 감독이 아마 내려앉을 거라고 보거든요. 내려앉으면서 기회를 엿보고 뭐 역습이든 크로스든 해서 인천의 수비를 두드려 볼 건데, 부산 입장에서는 뭐 원정에서 비기기만 해도 이득이고, 또 원정에서 워낙 강하다는 이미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인천은 또 홈에서 지금 계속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래서 저는 부산이 좀 내려앉으면서 곤잘로를 이용한 플레이를 최대한 활용할 것이다 라고 보고, 인천은 이렇게 내려앉은 팀을 상대로 과연 성남전에서의 패배를 반면 교사 삼아서 잘 공략할 수 있을까? 그 윤정환 감독의 전술이 과연 어떤 것일까? 저는 그게 이제 관전 포인트라고 봅니다. 저는 감히 이 경기는 그래도 무승부로 좀 예상을 해봅니다. 마지막은 수원과 전남의 경기인데, 수원이 올 시즌 초반 스타트 별로 안 좋습니다. 작년에는 염기훈 감독은 그래도 초반에는 스타트 좋았거든요. 근데 초반부터 조금 삐그덕거리는 모습이 상당히 안타깝고, 특히 승격 경쟁을 하는 서울 그리고 인천에게 연달아 패배하면서 수원 입장에서는 이게 시즌 막판에 어떻게 스노우볼로 작용할지 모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원이 점점 더 단단해지고 있다라는 인상은 받고 있어요. 특히 올 시즌 수원의 포텐은 분명해요. 용병 너무 잘 뽑았고요. 골 찬스 만들어내고 유효 슈팅 많이 때리고, 다만 골을 못 넣을 뿐이죠. 근데 이것도 골맛을 보기만 한다면 저는 쭉쭉쭉, 그러니까 혀를 뚫기만 한다면 골도 많이 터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골이 지금 안 터지고 있다는 게 좀 문제고, 이번에 코리아컵에서 드디어 변성환 감독이 많은 팬들의 염원, 파울리뇨를 윙이 아니라 공미로 한번 써봐라. 근데 공미로 쓰니까 그야말로 완전 날아다니지 않습니까? 저는 파울리뇨가 예전에 천안에 있을 때도 이 모따가 최전방에 있고 파울리뇨가 이제 한 2선에서 이 둘의 시너지 효과가 굉장히 좋았어요. 진짜 매서웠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모따는 안양 가고 파울리뇨 수원 가지 않았습니까? 근데 수원에서 정말 기대를 많이 했지만 윙으로 출전하면서 파울리뇨만의 장점이 많이 죽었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번에 공미로 나서면서 일단 파울리뇨의 장점이 다시 한번 좀 보여줬다는 게 좀 긍정적이고, 그리고 윙에서는 이제 수비들을 지속적으로 흔들어주는 뭐 브루노 실바도 있고요. 뭐 세라핌도 있고, 또 중앙에서는 일류첸코가 볼도 받아주고 또 골도 넣어주고, 이러한 모습을 보면 일단 수원의 용병은 완성이 됐고 어떻게 이제 골을 뽑아내느냐의 문제인데, 저는 브루노 실바와 세라핌의 움직임은 굉장히 좋게 보고 있거든요. 정말 좋은 찬스를 많이 만들어내고 있어요. 다만 역시 일류첸코 선수가 또 마무리를 지원해주고 있고, 일류첸코가 골을 넣는 건 물론이고 전후반 가릴 거 없이 굉장히 많이 뛰어주면서 수원의 그런 활기를 불어넣고 있고, 근데 일류첸코 선수의 좀 안타까운 게 보통 일류첸코 선수가 이렇게 움직임이 좋다, 전방에서뿐만 아니라 후방까지 내려와가지고 수비에 가담한다는 거는 팀 상태가 그만큼 온전치 못하다는 거예요. 수비가 불안하니까 일류첸코 선수가 밑에까지 내려와가지고 볼을 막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역습할 때는 정작 일류첸코가 올라가줘야 되는데 올라가지를 못하는 거야. 그러한 점이 좀 아쉽거든요. 그러니까 수원도 수비가 아직까지는 완성되지 못한 느낌이고, 수원은 아산전에서 가장 큰 문제점 드러냈단 말이에요. 상대방이 내려앉아버리면 역시 수원도 아무것도 못해요. 작년도 똑같았어요. 작년에 수원 만나는 모든 팀들이 내려앉고 강하게 압박하고 약간 카운터 어택 치면서 한 골만 뽑아내는 축구, 수원 겨우 뒤쫓아가다가 비기기만 하는 그런 경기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 수원의 초반 보면 그러한 패턴이 벌써부터 보일 것 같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문제인 거예요. 전술이 달라져야 되는데 작년의 문제점을 그대로 보여준다는 거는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변성환 감독이 가장 아쉬운 부분이고, 상대방이 내려앉으면 어떻게든 끌어올려야 되는데 그러면은 중앙에서 공간이 나왔으면 좀 시원하게 때려보던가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슈팅을 많이 때려보던가 해야 되는데 일단 슈팅을 너무 아끼고 있어요. 용병 선수들이 슈팅을 많이 때리고 있지만 중앙에서 이선에서 좀 때려줘야 되는데 일단 그 부분도 좀 아쉽고, 그리고 패스만 돌리고 뭐 크로스만 주구장창 올리지만 그게 이미 내려앉은 팀들에게는 별로 그렇게 효과적이지 못하다는 거죠. 아산전도 슈팅 숫자를 보면 수원이 유효 슈팅이 2개밖에 없거든요. 오히려 아산이 유효 슈팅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내려앉았다고 슈팅도 못 때리고 패스만 돌리고 오히려 역습은 역습대로 맞고, 그러한 점이 좀 아쉽고, 수원이 갖고 있는 양날의 검은 지금 기대 득점이 굉장히 높습니다. 수원 맹공격을 펼치는 만큼 기대 득점이 높은데 문제는 실제 득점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수원이 팀 득점 3골이거든요. PK를 제외하면 2골이에요. 수원의 기대 득점이 6.11로 K리그2에서 가장 높고요. K리그1과 비교해도 울산의 8.07 다음으로 수치가 높습니다. 자, 문제는 기대 득점 대비 실제 득점 보시면 0.33입니다. 이거 수원 팬들 약간 자존심 상할 수 있지만 1점 기록한 안산이 0.38이거든요. 공격 많이 하면 뭐하냐고. 결국 골을 넣어야 되는데 축구는 골을 넣어서 이기는 스포츠잖아요. 경기 내용이 어떻든 그냥 골 넣어서 이기면 장땡이란 말이에요. 근데 수원은 지금 골을 못 넣고 있다. 다른 거 다 말할 필요 없습니다. K리그는 다득점입니다. 다득점 우선인 만큼 내가 아무리 골 많이 먹혀도 골 많이 넣으면 돼. 본프레레 축구하면 돼.
그런 것들이 나중에 골을 못 넣어서 승점은 똑같은데 다득점에서 밀려가지고 플레이오프 못 나갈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런 거를 잘 좀 생각을 해주면 좋겠고, 그런 측면에서 전남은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골도 많이 넣고 있고요. 전남의 기대 득점 대비 실제 득점이 1.72로 K리그2 1위입니다. 전남 작년에도 득점 많이 했어요. 서울이랜드 다음으로 많이 넣어가지고 K리그2 2위였고, 작년에 아산을 준우승으로 이끌었던 김현석 감독이 또 전남으로 오지 않았습니까? 그만큼 공격력은 전남이 이미 완성이 됐다고 저는 보는데, 전남의 하남 선수 벌써 3골째입니다. 이 선수 활동량도 좋고요. 무엇보다도 골 냄새 너무 잘 맡아요. 발로도 잘 넣는데 머리도 잘 넣습니다. 경남전에서는 머리로만 2골 넣었고, 이게 수원에게는 충분히 위협적이죠. 왜냐면 전남은 또 발디비아 있고요. 올 시즌은 발디비아보다도 알베르티 그 선수 또 굉장히 좋거든요. 어쨌든 뭐 윙이든 중앙이든 가가지고 사이드에서 날카로운 크로스 올려주면 하남 선수는 그거 머리로 맞출 수 있는 능력이 분명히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선에서 패스면 패스, 슈팅이면 슈팅, 전남은 공격력이 상당히 날카롭다. 근데 전남의 가장 큰 아킬레스건은 역시 수비인데, 작년에도 이장관 감독의 전남 약점 수비였습니다. 근데 김현석 감독의 전남이 올해도 역시 수비가 조금 약점으로 보이는데, 전남 포메이션 주로 5-3-2 쓰거든요. 5백을 두면서도 경남전에서 두 골이나 먹혔어요. 그러면서 이제 무승부 가져갔는데, 이 실점하는 패턴을 좀 보면은 역시 수비가 조금 불안하다. 수비가 아무리 많아도, 이 페널티 박스 안에서 수비가 많아도 사이드에서 돌파하는 선수를 막지 못해가지고 뭐 속수무책으로 당하거나, 크로스도 제대로 막지 못해가지고 슈팅 허용하거나, 아니면 수비가 많은데 계속 뭔가 앞으로 못 나와주니까 그 중앙에서 공간을 내주고 바로 그냥 중거리 슛 허용해가지고 골 먹히는 장면이나 이런 거 보면은 전남은 그냥 수비만 많을 뿐이지 수비를 제대로 좀 효과적으로 좀 못하고 있다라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수원이 아무래도 윙이 좋지 않습니까? 브루노 실바다, 뭐 세라핌이다, 가운데 뭐 만약에 파울리뇨는 파울리뇨다, 일류첸코다, 이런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전남의 윙백이 혹시 섣불리 올라왔다가 이 선수들에게 바로 카운터 어택 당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전남으로서는 무작정 또 공격을 펼치기에는 수비적인 부분이 분명히 부담이 될 것이다. 브루노 실바, 세라핌 선수들도 스피드가 좋기 때문에 전남의 그 양쪽 사이드를 충분히 공략할 수 있다는 점에서 어떻게 보면 수원과 전남, 전남과 수원은 공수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는 팀이다. 그래서 치고박는 싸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만 전남이 지난 주말에 K리그4 이 세종에게 졌어요. 무려 1대3 대패를 당했습니다. 근데 이거 경기도 보면은 전남이 처음에는 3백 갔다가 골 먹히니까 4백 갔다가 나중에 후반에는 5백 간단 말이에요. 수비수는 계속해서 늘어가는데 공격은 공격대로 안 돼. 골은 골대로 먹혀. 그야말로 개판입니다. 아무리 코리아컵이 뭐 로테를 돌린다고 해도 기본적인 전술을 똑같이 감독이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전남은 조금 코리아컵에서 하는 거 보니까 이번 경기도 그렇게까지 기대가 되진 않아요. 반면 수원은 어쨌든 코리아컵에서 서울 이랜드를 잡은 만큼 기세가 조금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 빅버드에서는 또 이 수원이 홈에서의 그런 기세를 계속해서 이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 이번 주 펼쳐지는 K리그2 3경기 빅매치죠. 제 나름의 방식대로 한번 살펴봤는데 K리그2가 벌써 5라운드입니다. 재밌는 게 만약 이번 세 경기에서 1, 2, 3위 부천, 인천, 전남이 승리를 하면 초반부터 상위권 그 순위를 좀 공고히 다진다라고 볼 수 있고요. 반대로 서울 이랜드, 부산, 수원이 이긴다면 상위권 팀들의 승점이 비슷하게 가면서 그야말로 K리그2의 늪이 진정 시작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누가 이기든 아주 재미있게 부상 없이 K리그2 즐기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